반갑습니다. 오늘은 석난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은 음과 양 구분을 잘 해서 빛이 들어오는 곳과 그 반대쪽을 잘 구분해서 그려주도록 합니다. 빛이 들어오는 쪽은 연하고 선도 가늘고 그렇게 하시고, 그 반대쪽은 진하고 강하고 이렇게 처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돌이 움푹 들어간 곳은 진하게 처리해주고 튀어나온 것은 밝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는 태점으로 모양을 잘 살려줍니다. 이렇게 그리면 어떤 괴석이면서도 무령석이 되겠죠. 어떤 동물의 형태가 나타났다고 할까요? 이제 돌을 그렸으면은 난잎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난잎은 일필 휘지로 굵고 가늘고 길고 짧고 모이고 흩어지고 이와 같이 해줍니다. 다음엔 꽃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꽃대를 먼저 그리고 조목을 잘 하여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그려줍니다. 위쪽에는 막 피어난 꽃이 되겠고, 점차로 밑으로 내려오면서 활짝 핀 꽃을 그려줍니다. 꽃을 그리는데도 밀밀소소해서 긴장감이 있게 처리를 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는 것을 해란이라고 하겠습니다. 줄기 하나에 꽃이 여러 개 피는 거 말입니다. 다시 석란을 한 작품 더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을 그릴 적에는 일필휘지로 넉넉하게 여유를 가지고 그려줍니다. 자유롭게 돌의 형태를 잡아갑니다. 이때 진한 곳과 연한 곳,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을 잘 처리해 줍니다. 들어간 곳은 어둡게, 튀어나온 곳은 밝게 처리하여 줍니다. 어느 정도 되졌으면은 태점으로 조화를 이루어 줍니다. 태점은 크고 작고 많고 적고 자유롭게 찍어줍니다. 이때도 어두운 곳에는 태점이 많고 밝은 곳에는 적고 작고 이렇게 찍어줍니다.
돌이 완성되었으면은 난엽을 쳐야 되겠죠. 난엽은 파보망법에 입각하여 신속하게 쳐줍니다. 이때도 밀밀소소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줍니다. 지금처럼 종이를 대고 눌러주는 것은 번짐을 막는 앞지라고 하겠습니다. 누를 앞 종이지, 이렇게 하여 앞지라고 합니다. 난엽을 그렸으니 꽃을 그려야 되겠죠. 줄기 하나에 여러 개의 꽃을 그리는 것을 분류상 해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줄기 하나에 꽃 하나 그리는 거 일경일화는 춘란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해란을 그리고 있습니다. 난꽃을 그림에 있어서는 주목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맨 위에는 이제 막 피어난 꽃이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핀 지가 오래된 만개의 꽃입니다. 꽃을 다 그렸으면은 화심을 찍어줍니다. 그리고는 태점으로 보완을 해줍니다. 이제 다 그렸으면은 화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제도 요즘 유행하는 켈리 형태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토, 유, 향이 되겠습니다. 난이 그윽한 향기를 토한다 라고 적었습니다. 금년 신축년이니까 신축 동 해서.